겨울왕국 오늘자 관객자 수 천삼백만 돌파. 오, 천오백만까지 가겠다. 야, 씨발 프레임 봐라. 아니 근데 겨울왕국 이거를 성인이 누가 재미만 보고 가. 어, 그 애들이랑 이래 추억 만들기용으로 가는 거지 부모님들이. 당연히 씨발 서른 먹고 이거 보, 이거 보면 재미없지. 그냥 약간 어린, 어린애들이랑 같이 보러 가고 나는, 난, 난 재밌어 보이는데. 한 새끼들은 무슨 씨발 지 마음에 안 들고 재미없으면 무조건 내, 내다, 내다 씨발 아니면 무조건 씨발 비, 비난 못하고 봐. 이번 주 지상, 아, 지상파 시상식 일정. 자, 그 이십칠일 금요일날 케이비에스 가요대 축제하고요. 어, 이십일 시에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이십 시 사십오 분에, 아, 이제 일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엠비씨 방송 연예대상 하네요. 아, 이것 때문에 스토브 리그 빼먹는 것 때문에 사람들 뿔 많이 나 있던데. 사람들 화가 좀 많이 나 있어요. 아이, 씨발, 뭐야. 어, 됐다. 미용실 문신이 내년부터, 아, 이게 그, 뭐야. 문신이 불법이었는데 내년부터 뭐 합법으로 바뀐다네. 오, 아, 그래? 아, 미용실에서 문신이 가능한 겁니까?
근데 뭐 불법이라 해가지고 뭐 잡는 사람은 없잖아. 이제 비의료인도 일단 자격증을 취득하면 할 수 있도록 하는 길을 열어준다는 그런 의미로 제가 규제 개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 공정위 비의료인도 타투 시술 허용. 또 자격증 또 어마어마하게 벌겠네. 다음 주 엠비씨 라디오스타 출연진. 어? 페이커님 나오네. 이야. 페이커 라스 출연 기사에 신박한 댓글. 상혁아 방송에서 김구라 턱 잡고 잡았죠? 한 번만 해주라. <laughs> 콩나물 대가리로 조롱받던 에어팟 올해 판매량. 어, 이천십칠 년 아이팟의 최고 수익을 넘어서는 수치. 자, 이천이십 년에 총 팔천오백만 대를 넘길 것으로 예상됨. 애플은 이번 블프와 사이버 먼데이 주말에만 삼백만 대 에어팟을 판매함. 또한 조만간 분기별 매출액 사십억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음. 아니 근데 이거 존나, 아니 근데 존나 잊어버릴 것 같은데. 아니 개 잊어먹을 것 같아. 나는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야, 이거 만약에 쓰고 있다가 떼지면 어떡해. 운동하다가 그러니까 뛰어다니다가 이렇게 틱 떨어지는 거지. 아, 안 떨어져요? 어, 안 떨어지는 거 좀 신기하네. 씨지브이에 새로 생긴 안마의자 상영관. 오, 이거 좋다. 어, 나 이거 아주 괜찮은 생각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 잉거리는 소리 때문에 개방이 될 것 같은데. 평일 만 이천 원, 주말 만 사천 원.
어... 자, 여러분 생일로 보는 이천이십 년 운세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일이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자, 저는 일월 육일이거든요. 일월 한 달에 한 번씩 넘어진다. 별로 씨발 좋은 건 아니네. 어... 감스트 예능 롤 근황. 골드 지인 불러서 배워보기랑 감스트. 이거 비싼 거잖아. 투로 다마게. <laughs> 어, 씨발 중계모기 새끼 이제 롤도 중계하네 미친. 중계하는 게 아니라 보고 배우는 거잖아. <laughs> 이게 무슨 중계복이야. 축구 말고 롤도 중계하는 감스트. 어... 집에 안 가고 템을 살 수 있어? 그럼 옳은 개사기네. 얘는 템을 온라인으로 사네. 나는 항상 오프라인으로 가서 사. 옳은 온라인 쇼핑이 신기함. 오. <laughs> 우크라이나 국기. 왜 자꾸 나도 막이야. 우크라이나 국기에 정치하고파. 아니 이 새끼 왜 여기 와. 붕딱 새끼가. 아이디가 붕딱이. 어... <laughs> 야, 골드 기준에서 보지 말고 에이아이라고 생각하고 가르치라고. 에이아이도 미니언은 먹어. <laughs> 문어잖아. 일라오이. 뭐야 이거? 헤르메스 신발가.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아. <laughs> 이거 그 노래방 가면 그 뭐야 그 <laughs> 뭐야 자음만 맞죠? 자, 아니 그 그 앞에 그것만 초성만 맞죠? 이, 입력하면 되잖아요, 맞죠? 어, 야 이거 뭐야? 저 찌, 찌리리고. <laughs> 본인답지 않는 컨트롤 리플레이 돌려봄. 아, 요즘 근데 진짜 롤 방송 중에 가장 참신하고 제일 재밌습니다. 존나 재밌습니다 진짜. 보고 있으면 시간 갈 줄 모르겠어. 헝가리의 저출산 해결법. 어, 결혼하면 사천만 원 대출. 헝가리 혼인고수 삼십 년 만에 최고로 올라가. 자, 결혼식 올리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조건 전혀 일도 없어. 말 그대로 무조건 결혼도장 찍는 즉시 사천만 원 대출 가능. 일 자녀 출산 시 무이자 전환. 이 자녀 출산 시 원금 오십 퍼센트 탕감. 삼 자녀 출산 시 원금 백 퍼센트 탕감해줌. 와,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지-, 진짜 좀 위기인갑다. 이 정도까지 하는 거 보면. 하, 근데 내가, 내가 약간 좀 썩어서 그런가. 이런 거 보면 딱 그 뭐야. 아니, 물론 그 이제 이 나라에서는 그 뭐야 악용을 안 할 수도 있겠지. 근데 이거 보면 약간 악용밖에 생각이 안 나. 또 어떻게 해가지고 돈을 또 존나 또 어떻게 또 막 많이 받을 것 같은. 아니 근데 좀 이상하게 좀 기가 막히게 이상한 그 또 그 뭐야 그 이런 또 정책의 맹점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근데 저출산은 확실히 막을 수 있겠다. 와, 사천만 원 즉시 대출. 무이자, 이자녀 원금 오십 퍼센트 탕감. 와, 씨. 조이와 댕댕이 방송사고 일 초 전. 아이씨. 웃으면 좆된다. 어, 이건 뭐예요? 어, <laughs> 그, 이제, 보물보물 지도라고 차가운 휘거예요. 어, 어, <laughs> 그 보물보물 지도라고 <laughs> 육수가 차가워 이제 차가운 휘거. 여름에도 휘거를 찾는 사람들을 위한 요리인데, 음, 입가시. <laughs> 근데 아무도 안 웃네.
김준호가 참은 게 가장 대단하네. 자, 이천십구 년 롯데시네마 연말대상, 어, 한우물상, 동일영화 최다관람 총 삼십삼 회, 목깁스상, 어, A열 최다관람, <laughs> 부상 목베개, 급부상, 전년 대비 최다 예매 실적, 부상 에어팟 프로. 자, 요요현상, 어, 전년 대비 최다 매점 실적, 복부 온열 진동 마사지기. 자, 목메인상, 팝콘 단품 최다 구매. <laughs> 워라벨상, 평일 십팔에서 이십일 시 최다 관람. 어, 원샷 원킬상, 취소 없이 최다 예매. 어, 머니건 플러스 롯데상품권, 인생 무상, 이벤트 최다 응모, 미당점. <laughs> 시그니엘 호텔 숙박권, 어, 현실과 이상, 브이알 시네마 최다 아, 최다 관람, 브이알 게임기, 묶어 더블로상, 동일 영화 이 회 최다 관람, 총 오십팔 회 동안 그 동일 영화 이 회 관람을 오십팔 번 했습니다. 더블 치즈 피자 세트 교환권, 다양한 만족을 추구하는 상, 아르떼 영화 최다 관람. 아르, 아르떼가 뭐지? 총 백일 회. 아르떼가 뭐예요? 아, 독립영화. 아, 예술영화. 아, 예술영화 같은 거. 약간 라라랜드 같은 거 말하는 건가? 아, 저 영화를 아예 안 봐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 영화 안 본 지 사 년 넘어가지고. 아, 사, 사 년, 잠시만. 사 년 넘었네요. 예. 야, 마, 마션이 마지막이었거든요, 제가. 마션이 언제 개봉했지? 어, 이천십오 년 시월 팔일 개봉했는데 이게 마지막이었어. 마션이 팔 점 칠이었다고. 하, 이거 어떻게 팔 점 칠이지? 나 존나 재미없었는데.
전 세계에서 한 명만 할 수 있는 자세. 아, 이분 그 기네스에 올-, 올라왔죠. 그게 이게 그 예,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저 자세. 그 페니스 플란체라고 이분이 거의 세계 최초라 하더라고. 인류 최초. 공무원 시험 대참사 현장. 안녕하세요. 한 달 공부하고 첫 시험을 보러 갔는데 오싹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전과목 영 점 처리가 되어서 원인을 분석 중입니다. 첫 시험이다 보니 뭘 몰라서 혹시 수험번호 검게 칠해져 있는 곳에 덧칠 안 해서 이렇게 된 건가 생각했었는데 글을 올렸더니 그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이의 신청을 했고 답안지 열람을 요청했는데 답안지 마킹은 아래와 같습니다. 마킹이 다 입력이 되었다면 국어 칠십오 점인데 영 점 처리되었고 다른 과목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근데 이거, <laughs> 이건 좀 에바긴 하다. 아니, 이거, 이거 중고등학교 때 이거 답안지 마킹 다 하지 않나? 아, 요즘 초등학교도 이렇게 해요. 아, 그래요? 야, 근데 한 달 공부하고 칠십오 점이면 개 잘하는 거 아니에요? 공간 지각 능력 마스터. 와, 씨발, 이걸 저걸 빼네. 어, 이거 뭐 편의점에 새로 나왔다네. 잠시만요. 편의점 랍스타 라면. 한 끼 랍스타. 어?
오, 나는 엄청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나도 이거 약간 랍스타 분말인 줄 알았거든. <laughs> 씨발. 분말이 아니고 진짜 랍스타가 있네. 오, 아, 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파파존슨 아메리칸 핫도그랍니다. 아메리칸 핫도그. 어, 어, 이만 팔천오백 원. 와, 존나 비싸네. 저는 별론 것 같습니다. 소시지 자체가 피자랑 안 어울려요. 일단 제가 어디서 약간 맛이 떨어졌냐면 이거 딥치즈. 이게 생각보다 존나 맛없어요. 이게 존나 맛있어 보이죠? 이게 별 맛이 없어. 모르겠다. 이게 삼만 원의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어... 미국의 도미노 치즈 피자. 와, 씨발 개맛있겠다. 와. 조촐하네. 조촐해. 어... 어, 이거 저번에 한번 잘렸던 건데 그 루카쿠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근본 루카쿠. 자, 피케이를 넣으면 해트트릭이었는데 만 십칠 세의 어린 동료 선수 에스포지토의 부모님이 경기를 보러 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그냥 차버려 골로 넣어버리라고 응원하며 피케이를 양보함. 덕분에 피케이 성공한 에스포지토는 인테르 역대 최연소 득점 이 위를 기록함. 크, 존나 멋있다. 개멋있다. 요즘 이세계물 근황. 가라테를 믿어라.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 뭐야? 사 톤 트럭에 정권 지르기 받고 사망해서 이세계행. <laughs> 그래, 좀. 요즘 특이하긴 하네. 요즘 트렌드가 약간 좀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 최근 김진아 치어리더님. 아! 와, 진짜 이쁘다. 아니, 진짜 이쁘시다. 하, 난 살면서 한 번도 이렇게 이쁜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실, 실제로 존재하나? 어... 제니퍼 코넬리. 아, 제니퍼 코넬리 그 약간 레전드죠. 어, 항상 약간 좀 짤이나 이런 걸로 많이 볼 수 있는데 리즈 시절 진짜 지금 이제 나이가 제가 쉰, 쉰으로 알고 있거든요. 오, 오십 정도 됐을 건데 오십 한, 한, 한두 살?
아, 이게, 이게 현재네. 지금, 아, 마흔아홉, 칠십 년생이고, 자녀 이남 일녀. 와. 이게 클래스는 영원, 영원하네. 네, 역시 우리 집은 진짜 안전한 것 같습니다. 지금 가서 알았는데요. 현관문이 계속 열어져 있었네. 그게 그, 뭐야. 그 비밀번호 입력하고 들어오는 거 있잖아. 그게 가끔 가다가 이게 쇠가 삐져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모르고 켜, 눌러 오픈돼 있어가지고. 계속 문이 열어져 있었네. 넷플릭스 드라마 위쳐 씨지 대참사. <laughs> 아, 이거 케이비에스야? 아. 서프라이즈 씨발. 아, 근데 이게 진짜 이 씨지는 좀 심하다 진짜. 아, 이 개오반데. 아. <laughs> 아, 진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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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에바긴 하네 근데. 어, 호불호 갈리는 궁상 떠는 여친. 궁상? 어, 자, 뭐 이제 여자 이제, 이제 중산층, 어, 중산층인데 젊은 직장인 여성이라면 명품백 하나 가지고 싶고 그럴 텐데 육만 원짜리 백 가지고 다니고 생일 때 십만 원 중반대 목걸이 사주니 좋다고 그것만 차고 다니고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십 년 전 올 뉴 소렌토 몰고 다니는데 와, 오빠 차 좋다 하면서 드라이브 가고 세차장 가서 걸레질 해주고 다 좋은데, 어? 저번 주에 극장 가서 팝콘이랑 콜라 제가 살려고 하니 여친이 사지 말라 하면서 자기가 준비했다고 마트에서 파는 전자레인지용 씨지브이 팝콘을 돌려서 싸가지고 왔더라고요. 이걸 좋다고 해야 될지 너무 유별나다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까지는 너무나 좋은데 조금 근데 팝콘 돌려서 오는 건 좀 약간 에바 아니, 아닌가. 그런가? 옛날에 저 그 뭐야 노가다 했을 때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뭐야 여기 맥주 너무 비싸다고 편의점에서 맥주 사가지고 단백질 쉐이크 통에 들고 가다 걸려가지고 쫓겨났는데.